로또 번호 제천백구십이 회차 무료 오 조합 구독 좋아요. 로또는 단순한 운의 게임이니 재미로만 참고하시고 과도한 기대나 투자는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행운을 빕니다. 이 조합을 바탕으로 일부 숫자를 교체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. 혹시 당첨되면 커피 한 잔 사주셔도 좋아요. 인증샷 올려주시고요. 댓글도 올려주세요. 에이 육십칠 이십이 삼십이 삼십육 삼십구 번호 분포 분석. 이 번호 조합은 낮은 번호 일 십오가 두 개 육, 칠, 중간 번호 십육 삼십가 한 개 이십이, 높은 번호 삼십일 사십오가 삼, 삼십이, 삼십육, 삼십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높은 번호에 약간 치우친 분포를 보이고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비교적 균형 잡힌 분포입니다. 비 일 구 십 십칠 이십일 삼십일 번호 분포 분석. 이 번호 조합은 낮은 번호 일 십오가 세 개 일, 구, 십, 중간 번호 십육 삼십가 두 개 십칠, 이십일, 높은 번호 삼십일 사십오가 한 개 삼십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낮은 번호에 약간 치우친 분포를 보이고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비교적 균형 잡힌 분포입니다. 씨 십이 십삼 이십일 이십팔 삼십사 삼십팔 번호 분포 분석. 이 번호 조합은 낮은 번호 일 십오가 두 개 십이, 십삼, 중간 번호 십육 삼십가 두 개 이십일, 이십팔, 높은 번호 삼십일 사십오가 두 개 삼십사, 삼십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번호대별로 완벽하게 이백이십이로 균형을 이루고 있어 매우 좋은 분포를 보입니다. 디 이 이십, 이십칠, 삼십팔, 사십일, 사십이 번호 분포 분석. 이 번호 조합은 낮은 번호 일 십오가 한 개 이, 중간 번호 십육 삼십가 두 개 이십, 이십칠, 높은 번호 삼십일 사십오가 세 개 삼십팔, 사십일, 사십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높은 번호에 약간 치우친 분포를 보이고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비교적 균형 잡힌 분포입니다. 이, 구, 십삼, 십사, 십칠, 삼십일, 삼십팔 번호 분포 분석. 이 번호 조합은 낮은 번호 일 십오가 세 개 구, 십삼, 십사, 중간 번호 십육 삼십가 한 개 십칠, 높은 번호 삼십일 사십오가 두 개 삼십일, 삼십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낮은 번호에 약간 치우친 분포를 보이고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비교적 균형 잡힌 분포입니다.
로또 번호 제천백구십이 회차 무료 오 조합 구독 좋아요. 에이 육 칠 이십이 삼십이 삼십육 삼십구 비 일 구 십 십칠 이십일 삼십일 씨 십이 십삼 이십일 이십팔 삼십사 삼십팔 디 이 이십 이십칠 삼십팔 사십일 사십이 이구 십삼 십사 십칠 삼십일 삼십팔. 즐거운 마음으로 로또를 즐기시길 바랍니다. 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. 구독 좋아요.